크러쉬 노래가 아니잖아.
실력자라면 딘과 미국에서 작업하다 온 프로듀서.
느낌 있다.
음치라면 김동률 뮤비 의상 감독.
가장 제가 추구하는 노래 부르시는 하관을 가지신
김범수. 맞아요.
아, 너무 잘해.
저분이랑 마지막 무대를 함께하면 좋지 않을까 생각이 방금 들었어요.
그 크러쉬 노래였던 것 같아요. 왜냐면 저도
딘하고 작업을 많이 했는데 왜 자꾸 크러쉬 노래를 부르는 거죠?
혹시 딘딘 아닙니까 그럼?
너무 딘 너무 크러쉬 느낌이 나지 않나.
너무 그 느낌이에요.
네.
6번!
6번! 6번 호명되니까 표정 보세요.
처음으로 웃었어. 이제 웃은 게 이거야. 들어봐 그럼.
와,
멋있어.
Let's get it!
마실까 끊을까 마실까 끊을까 고민 고민하지 마. 역병을 마시든 상관없어.
뭐야?
속일까 말할까 나도 고민 안 할래. 인사해 새로운 내 여자야. 시간이 지나면 나아질 거라 생각했던 내 속일까 말할까 나도 고민 안 할래. 인사해 새로운 내 여자야.
자, 이렇게 해서 6번 미스터리 싱어는 음치였습니다.
와, 실력자일 줄 알았어.
실력자였어야 되는데.
맞아요.
아, 믿고 싶지 않네요. 누구십니까?
네, 저는 의상 감독을 하면서 패션 디자이너로 활동하고 있는 28살 임채건이라고 합니다.
아니, 그러면
나 그대로 다시 돌아가.
아, 현빈 씨 의상도 다 하셨고.
와.
어떠세요, 두 분?
제가 봤을 때는 우리 제작진분들이 요즘에 이렇게 좀 트렌디하게 생기신 외모 때문에 이런 장르 쪽으로 몰아봤지만
근데 뭐 립싱크나 다른 분위기 같은 거는 저희가 완벽하게 속았었어요.
훌륭하십니다.
네.
실제로는 음악 어떤 장르 좋아하세요?
저는 이게 CCM 좋아합니다.
당신은
아, 갑자기.
아, CCM.
진짜 안 어울리네요.
자, 앞으로도 또 많은 분들에게 예쁜 옷, 멋진 옷 좀 잘 만들어주시기 바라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6번 미스터리 싱어는 음치였습니다.